없는데 압류 효력이 없죠. 그러니까 아까 예금도 잔액이 제로면 대상, 잠깐만, 요까지만.
그런 경우에
압류 대상 자체가 없는 것은 압류 효력이 없는 거, 그 대법원 판례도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독촉장을 보내는 거예요.
그 지자체,
그 압류에 기반해서. 근데 그런 경우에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게 어디죠? 시청?
그 전라북도의 정읍시청에서.
아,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제 덜 떨어지는 <laughs> 행정하니까. 근데 그건 가서 좀 설명을 하고, 뭐 어떻게 하겠어요? 뭐 싸울 거예요? 그냥 말로 설명해야죠. 그 판례도 나와 있는데 압류 대상 자체가 없는 건 압류 무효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그걸 당한 사람들이 그런 걸 모르거든요. 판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걸 도와주셔야죠. 아시니까. 뭐 이제 도와주셔야죠. 왜냐 그거는 또 공무원이 아주 막대 먹은 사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이야기하면 좀 알아들으니까 그런 설명해야죠. 예, 그건 하셔야죠. 뭐, 예.
아니 그런 경우에는 혹시 멸실 처리하면은 압류가 풀어지나요?
멸실이라면 아까 자동차 폐차.
예, 자동차.
네, 폐차됐는데 안 풀어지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판례도 나와 있지만 압류 대상 자체가 없잖아요. 압류 효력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유사한 게 어쨌든 그거는 자동차는 어떤 중개는 실물이 있는데 그게 폐차되고 없는 거니까 압류 효력이 당연히 없고, 심지어는 예금 같은 채권 같은 경우에도 잔액이 제로이면 그것도 판례가 어쨌든 압류 대상 자체가 없는데 이거는 압류 무효다 라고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용인시청 그 경기도청, 내가 하여튼 자꾸 나쁜 얘기가 나와서 걔들은 또 하여튼 그런 것도 그냥 다 유효하다 이렇게 나오니까 예, 답답해지죠. <laughs> 또 질문하십시오. 아까 그 어쨌든 제가 아까 강의하기 전에 어제 그 질문 중에 뭐 10년 지난 뒤에 뭐 독촉장 나라고 하면 시효 중단이 되느냐 하는 것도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그러면 시간이 지난 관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